다음은 근육 원섬유마디 X에 대한 자료입니다. 라고 써 있고요. 자, 그림은 어떤 골격근. 자, 골격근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이 정리하실 게 좀 많죠. 왜냐하면 이제 근육 원섬유라고 하는 단백질이 모여서 근육 섬유라는 세포가 될 건데, 그 근육 섬유라는 세포가 또 모여서 근육 조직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근육 조직이 골격근, 내장근, 심장근 이렇게 있어요. 우리 골격근은 체성신경에 의해서, 내장근, 심장근은 자율신경에 의해서 자극을 받게 되고요. 골격근을 구성하는 근육 섬유, 세포가 핵이 여러 개 있는 다핵세포입니다. 뭐 이런 개념이 좀 잡혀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골격근하고 문제가 나오면 꼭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 뭐 기역, 니은, 디귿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역 같은 경우는 좀 밝죠. 아, 양쪽에 있습니다. 액틴만 있는 아이대라고 표현하는 부분이고요. 니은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어둡죠. 액틴과 마이오신이 같이 붙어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양쪽에 있어요. 디귿은 가운데 M선이 있는 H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X의 길이는 지점 티 원일 때 이 점 사. 그럼 한번 적어볼까요? 티 원일 때는 X의 길이가 이 점 사고요. 티 투일 때는 X의 길이가 이 점 팔입니다. 그럼 이제 티 원에서 티 투가 될 때 이완을 했다는 뜻이 될 거고요. 그렇죠? 자, 티 원일 때 기역, 니은, 디귿의 길이의 합. 기역, 니은, 디귿 써볼게요. 그 다음 A대의 길이도 써볼 거고요. 어, 합이 일 점 사고요. 티 원일 때는 A대의 길이가 일 점 사래요. 근데 뭐 티 투일 때도 A대의 길이는 일 점 사죠. A대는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길이고 변화값이 아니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뭘 알 수 있게 되냐면요. 우선 아, 요 I대, 기역 두 군데, 여기랑 여기는요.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죠. 기본적인 게 근육 원섬유마디 X의 길이는 A대 플러스 I대이기 때문에 그럼 A대가 나와 있으니까 요 기역 값은 I대의 절반이니까 영 점 오가 되는 게 여기 나올 거고요. 여기는 영 점 칠인 게 딱 나올 거예요. 그죠? 아, 그 다음에 자, 이번엔 뭐냐면 기역, 니은, 디귿 각각의 길이의 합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럼 여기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경우는 각각의 길이의 합이 일 점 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그런데 자, 제가 티 원, 티 원일 때 니은 값과 디귿 값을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럼 티 투일 때는 변화량을 갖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모든 문제들은. 이 근육 원섬유 마디가 들어있는 근수축 문제에서는. 그럼 X의 길이가 영 점 사만큼 늘어났다는 건 무슨 뜻이 되는 거예요?
한쪽 Z선과 한쪽 Z선이 대칭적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영 점 이만큼 빠지고 영 점 이만큼 빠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역의 길이가 영 점 이만큼 늘었잖아요. 그죠? 그럼 니은의 길이는 어떻게 돼야 돼요? 영 점 이만큼 빠졌으니까 이 기역과 니은은 액틴 길이로 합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니은의 길이는 영 점 이만큼 줄어야 돼요. 그죠? 자, 디귿은 H 되고요. 영 점 이만큼 빠지고 영 점 이만큼 빠지면 디귿의 길이는 영 점 사만큼 늘어야 됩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아세틸콜린이 분비되는 뉴런이 A에 연결돼 있느냐, 골격근에 연결돼 있느냐. 그렇죠. 체성신경 같은 경우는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되죠. 니은 티 투일 때 기역 길이와 니은 길이의 차이는 이라고 물어봤는데 기역 길이와 니은 길이의 차이는 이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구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구할 거냐 라고 얘기했을 때 잘 보세요. 기역 티 원일 때 기역 니은 디귿 길이의 합이 일 점 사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기역의 길이가 영 점 오이기 때문에 니은과 디귿, 여기 티 원일 때 니은과 디귿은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지금 일 점 사니까 영 점 구일 거잖아요. 그죠? 근데 A대의 길이가 일 점 사이기 때문에요. A대의 길이가 일 점 사인데 A대는 니은 두 개에다가 디귿을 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이 영 점 구고 니은 두 개에다가 디귿을 더한 게 일 점 사니까 니은의 길이가 영 점 오, 디귿의 길이가 영 점 사가 된단 말이죠. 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니은의 길이가 영 점 이가 줄어야 되니까 영 점 삼, 디귿의 길이는 영 점 사가 늘어야 되니까 영 점 팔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니은 두 개에다가 디귿 더하면 일 점 사 이렇게 된 거고요. 그죠? 그럼 티 투일 때 기역의 길이는 얼마고요? 영 점 칠이고요. 니은의 길이는 영 점 삼이기 때문에 영 점 이가 아니라 영 점 사가 차이가 나야죠. 자, 디귿 티 원일 때 기역의 길이분의 디귿의 길이. 티 원일 때 기역의 길이 영 점 오고요. 디귿의 길이 영 점 사입니다. 티 투일 때는 기역의 길이 영 점 칠이고요. 디귿의 길이가 영 점 팔입니다. 그럼 누가 커요? 얘가 크겠네요. 티 투일 때가. 티 원일 때가 티 투일 때보다 크다는 틀렸네요. 답은 기역 일 번이 되는 겁니다.